Good morning 여러분. 어, 오늘은 우리 로마서 칠 장 말씀 같이 어, 묵상합시다. 어, 로마서 칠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드릴게요. 혹시 로마서 칠 장 아직 안 읽었으면 로마서 칠 장 먼저 읽고 그 다음에 아침 묵상 듣기를 바랍니다. 음, 여기에서 나는 법칙 하나를 발견하였습니다. 곧 나는 선을 행하려고 하는데 그러한 나에게 악이 붙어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나 내 지체에는 다른 법이 있어서 내 마음의 법과 맞서서 싸우며 내 지체에 있는 죄의 법에 나를 포로로 만드는 것을 봅니다. 아, 나는 비참한 사람입니다. 누가 이 죽음의 몸에서 나를 건져주겠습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를 건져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니 나 자신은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섬기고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고 있습니다. 아멘. 어, 지킬 박사와 하이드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어, 낮에는 아주 젠틀하고 멋있는 사회적으로도 존경을 받는 지킬 박사라는 분이 있었는데요. 그분이 어떤 약을 개발해요. 그리고 그 약을 먹으니까 인격이 두 개로 분리가 돼요. 그래서 낮에는 지킬 박사로 살고 밤에는 아주 사악한 범죄자 하이드로 사는 거예요. 근데 시간이 갈수록 점점 이 하이드가 지킬 박사를 눌러서 이기는 거죠. 그래서 지킬 박사의 모습은 점점 사라지고 악한 하이드의 모습이 결국에는 이 사람을 지배하게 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것은 인간 내면에 있는 선한 마음과 악한 마음의 이 양면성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고요. 악한 마음이 얼마나 강력해서 우리를 사로잡아 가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책입니다. 모든 인간은 지킬 박사와 하이드처럼 선한 본성과 악한 본성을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선한 본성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인간의 모습이죠. 아담이 범죄한 이후에 인간이 타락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는 여전히 하나님의 형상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양심도 있고요. 그래서 우리 안에서는 나도 모르게 선을 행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싶고 사람을 사랑하고 싶은 마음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런데 인간의 내면에는 악한 마음도 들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선한 마음이 한편에 있는가 하면 이것과 정반대로 하나님 사랑, 사람 사랑과 정반대에 있는 악한 마음이 동시에 들어있는 거죠. 이기적이고 돈을 사랑하고 자랑하고 교만하고 비난하고 부모를 거역하고 감사하지 아니하고 거룩하지 아니하고 무정하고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고 모함하고 절제하지 못하고 사납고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않고 배신하고 조급하고 자만하고 쾌락을 사랑하는 악한 모습이 우리 안에 동시에 존재합니다.
되게 슬픈 거는요, 지킬 박사와 하이드에서 보면 하이드가 점점 더 세지거든요. 시간이 지날수록 하이드의, 하이드의 힘이 훨씬 더 세집니다. 그런 것처럼 인간도 나이가 먹을수록 또 현실 생활에 적응할수록 우리 안에서 선한 마음은 점점 약해지고 악한 마음이 더 크게 자리 잡는다는 겁니다. 어릴 때는 지금보다 조금 더 선하고 조금 더 순수했는데 나이가 들어가면서 보다 악해지고 보다 계산적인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 어릴 때에는 조건이 없는 선함을 실천할 수 있었는데 나이가 들면 우리가 선함을 실천하는 데 있어서 조건이 생깁니다. 어, 여유가 있을 때, 어, 우리에게 손해가 되지 않을 때는 선함을 실천하지만 내게 손해가 되면 선할 수 없습니다. 자신을 희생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하거나 자신이 손해를 보면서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날수록 문득 문득 우리 삶 속에서 깨닫는 것은 아, 나 선한 사람이 아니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율법의 기준으로 보면 하나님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는데 어떻게 죽기까지 그렇게 사랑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탄식을 하는 겁니다. 오늘 로마서 칠 장을 보면 바울이 탄식을 하고 있잖아요. 아, 나는 비참한 사람입니다 라고 탄식하잖아요. 이 탄식이 나이가 들어갈수록 더욱 악해지는 자기 자신을 바라보면서 내뱉는 외마디 탄식입니다. 여러분, 이런 탄식 해본 적 있어요? 아, 나 정말 악한 사람이군요. 난 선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나도 어쩔 수 없군요. 이런 탄식 해본 적 있어요? 어쩌면 있을지도 모르고 아니면 앞으로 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선하게 살려고 했는데 결국에는 우리도 이기적이고 결국에는 우리도 탐욕적이고 결국에는 우리도 누군가를 배신하고 누군가를 비방하는 사람이라는 사실에 절망을 하게 되는 거죠. 여기에서 우리의 희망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부활하셔서 이 죄를 이길 수 있는 부활의 능력, 생명의 법을 우리 안에 심어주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성령님이시죠. 우리의 육체는, 우리의 몸은 끊임없이 죄를 행하지만 우리 마음으로는 죄에서 벗어날 길이 없고 갈수록 더 죄를 많이 짓겠지만 우리 안에 성령님이 우리를 지도하시면서 우리로 하여금 죄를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거죠. 이게 우리의 유일한 희망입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죄를 이기고 선을 행할 수 있도록 지도해 주시는 그분을 의지하는 것이 우리의 유일한 희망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가운데 선한 사람은 없어요. 어느 누구도 부분적으로 조금 선할지 모르지만 갈수록 더 악해져요. 그게 인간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성령님을 주셨음을 믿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성령님이 계시기에 선하게 살 수 있어요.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죄를 이기며 살 수 있어요. 성령님을 의지하여서 자신을 희생하여 하나님 사랑할 수도 있고 사람을 사랑할 수도 있어요.
그럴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끊임없이 우리 안에서 선한 마음과 악한 마음이 싸울 거예요. 음. 내가 손해보면서까지 선할 수는 없지. 내가 손해보면서까지 저 사람 배려할 수는 없지. 내가 손해보면서까지 하나님 사랑할 수는 없지. 라는 악한 마음과 그래도 하나님 사랑해야지. 내가 양보해야지. 내가 희생해야지. 라는 선한 마음이 싸워요. 이때마다 성령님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선한 마음을 선택하기를 바랍니다. 성령께서 우리 모두에게 선한 마음을 선택할 수 있는 힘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두 마음이 있습니다. 선한 마음과 악한 마음이 있습니다. 우리 안에서 끊임없이 이 선한 마음과 악한 마음이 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언제나 악한 마음이 승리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탄식하게 됩니다. 우리도 선하게 살고 싶고 하나님의 율법에 비추어 흠이 없게 살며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기를 원하지만 우리 안에 그럴 힘이 없음을 고백하며 탄식을 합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심을 믿으며 성령님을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같은 죄인이 선을 행할 수 있는 유일한 희망이 성령님이심을 믿으며 성령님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성령님 의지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우리 안에서 선한 마음과 악한 마음이 끊임없이 싸울 때에 선한 마음을 선택할 수 있는 힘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손해볼 것 같은 불안함을 이기게 하여 주시고 나를 희생하기 싫어하는 우리 악한 마음을 이기게 하여 주셔서 선을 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참된 그리스도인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